제자되어 세상을 변화시키는 생명 공동체 주님기쁨의 교회를 찾아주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되고 회복되길 소망합니다. 지난 목요일 우리 교회 이웃사랑 선교부에서 임용 봉사를 다녀왔습니다. 계속해서 이웃사랑 선교부를 통해 예수님의 사랑과 복음이 흘러가도록 관심과 기도 바랍니다. 교회와 가정을 위한 이십일 일 다니엘 기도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함께 기도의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주일에 상반기 정기 재직회가 있습니다. 모든 재직자분들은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일 풀타임 백오십 기가 개강합니다. 복음을 듣기 원하시는 성도님은 누구나 신청하실 수 있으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상반기 평신도 훈련 수료식이 다음 주일에 있습니다. 훈련을 마치신 성도님들이 계속해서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기도해 주시고 하반기 평신도 훈련에 많은 신청 바랍니다. 영유아부 여름 성경학교가 다음 주일에 있습니다. 영유아부의 부흥을 위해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여름방학 리딩 지저스가 이십일 일부터 시작됩니다. 말씀으로 성장하기 원하시는 성도님들의 많은 신청 바랍니다. 주님기쁨의 교회에 오신 소중한 당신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